가게를 갑니다. 왜냐면 제가 화장품이 좀 떨어졌어요. 저는 그냥 기본적인 것밖에 안 합니다. 한국 살 때 한국 사람들이 더 많이 챙기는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. 왜 얼굴에 바르는 거 기본적인 거 스킨 로션, astringent 세 가지 있다고 하잖아요. 네, 그거 한국에 있을 때는 그렇게 꼭 발라야 되는 줄 알았습니다. 제가. 또 화장품도 특별히 비싸잖아요. 근데 미국에 오고부터는 그런 게 잘 안 보여요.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은 그런 거 안 따져요. 저는 그 삼형제를 꼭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찾기가 힘드니까. 그러니까 그거 없이 산 지가 좀 됐습니다. 그냥 로션하고 그냥 로션만 발라요. 한동안은 베이비 로션 바른 적도 있어요. 보통 제가 그 화장품 섹션이 있는데 한국처럼 그렇게는 안 발라요, 사람들이. 이렇게 어떻게 생각하면 제가 볼 때 <clears throat> 한국 사람들의 사고방식 중에 좀 너무 좀 획일적인 생각들이 있어요. 나쁜 의도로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. 그냥 객관적인 이야기하는 거예요. <laughs> 제가 그렇게 살아왔던 사회에서 제가 느꼈던 거니까 좀 객관적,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그때로는 내가 내 입장에서 우리 편에서 우리 그룹, 막 우리 편, 내 편 이렇게 가르게 되잖아요. 그 객관적인 눈이 없으면. 그러니까 좀 이렇게 뭐라고 할까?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데 발전의 기회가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뭐 다른 생각 갖고 있는 사람들을 막 이렇게 적대시하게 되니까요. 그런 것 좀 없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제가 한국에 있을 때는 막 이렇게 기초 화장 세 가지를 꼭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는데 미국 오고 난 뒤에는 그게 좀 찾기가 힘들었어요. 여기 보면 타겟에 이게 잡화를 파는 곳인데요. 여기 뭐 약국도 있고요. 네. 여기가 그래서 너무 내용이 많아요. <laughs> 그래서 오면은 좀 사실은 좀 뭐랄까 시간을 좀 낭비해요. 어떤 걸 사야 될지 몰라서 너무 너무 다양해서. 그래서 어떤 제품이 자기한테 맞는지 딱 결정이 나면 그 제품을 찾아가는 게 더 좋아요. 계속 똑같은 제품을 쓰는 게 나아요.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제가 쓰는 로션이 이런 종류예요. 그러니까 큰 통에 들어있는 거, 오래 쓰는 거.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국의 화장품들은 너무 비싸고 빨리빨리 쓰잖아요. 근데 사실상 그 삼형제를 안 쓰고 그냥 로션만 쓰거든요. 그래도 뭐 상관없는 것 같아요. 근데 꼭 내가 이렇게만 살아야 된다, 그런 고집을 부리는 거는 excuse me. <laughs> 그러니까 사실상 인생을 살면서 융통성도 있어야 되고, 그죠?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늘 쓰던 어떤 패턴이 있는데 그 새로운 사회에 나가면, 새로운 사회에 가게 되면, 새로운 환경에 가게 되면 내가 이전에 하던 걸 할 수 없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? <laughs> 그러니까 있는 대로 맞춰 살아야 되는 거잖아요. 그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어떤 정말 정해진 룰을 따라가는 것보다, 원칙적인 것보다, 원칙도 중요하지만, 그러니까 뭔가 융통성 있는 거, 그죠? 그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, 생활력에 있어서 도움이 더 됩니다. 그러니까 제가 살던 곳에서, 이곳 말고 텍사스에 있을 때는 내가 있던 곳이 한국 사람들이 많이 없던 곳이었으니까, 그러니까 한국 음식은 반찬 위주잖아요. 물론 저는 반찬 위주로 한국식으로 계속 할 수는 없었지만 애들도 있고 미국식으로 제가 요리도 해야 되고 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, 그 한국 음식, 한국 재료들이 잘 없었어요. 그러니까 비슷한 걸로 <laughs> 이렇게 비스무리하게 만들어 먹을 수밖에 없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사고방식의 변화들이 일어납니다. 그게 필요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외국 여행을 가신 분들은 그런 점들을 좀 배우고 오는 것 같아요. 그죠? 다 이런 방식, 그러니까 딱 정해진 게 아니라, 제가 잠깐만, 그냥 제가 아무 생각 없이 지금 돌아다니고 있네요. 어디더라? 제가 쓰는 게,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데 와가지고 이 다양한 초이스, 선택권 가운데서 잘못하면은 시간 낭비할 수 있으니까 내가 쓰는 거 그거 딱 기억했다가 그 길을 가는 게 좋습니다. 이게 제가 쓰는 게 로레알이에요. 이렇게 이거를 찾아가야 됩니다. 로레알 어딨니? 로레알 어딨니? 커버걸. 오케이, 여기다. 로레알 여기 있네. 여기서 다른 데 보지 말고 집중해서 포커스. 이렇게. 이런 가게는 오래 있으면 그만큼 돈을 더 쓰게 되니까 빨리 가야 됩니다. 여기 있는데요. 몇 번이나 내게 N2거든요. 그러니까 N2가 어딨니?
아, 빨리 눈에 안 보이네. N2. 오케이, N3, N2 찾았다. 찾았습니다. N, 잠깐만, N1, 2네. 1-2. 이건 또 뭐야? 이건 또 뭐래? 오케이, 여기 있네요. 섞여 있었어요. 네. 엉뚱한 데 있었어요. N2 찾았습니다. 가격이 8.99. 한 9불 정도 되네요. Tax 붙으면 더 하겠지만, 그러니까 한 10,000원 정도 되겠네요. 이게. 이게 베스트는 아니지만 이게 스폰지가요, 빨리 닳아요. 그게 좀 불편해요. 근데 이렇게 화장품이란 게 딱 써봐야 알잖아요. 근데 이거를 뭐라 해야 되나? 이렇게 일단 나한테 맞다 하는 게 정해지면 그걸로 계속 하는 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시간 낭비가 덜 되고 좋습니다. 제가 보니까 이렇게 정말 화장품 어느 걸 골라야 할지 몰라가지고 비슷비슷하잖아요. 보세요. 비슷비슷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거 결정하기가 쉽지 않아요. 로션을 사야 돼요. 얼굴에 바르는 로션. 아, 뒤쪽에, 여기 트래픽이 좀 있네요. Excuse me. Oh, sorry about that. 오케이, 아까 제가 이쪽에 와서 본 것 같은데 어디메요? 로션 아까 제가 어디서 봤죠? 여기 어디서 봤어요. 그러니까 아까 그게 화장품 코너인데 한국식으로 그렇게 화려한 뭐 그런 화장품 이런 게 아니에요. 그러니까 생활용품 비슷하게 나와요. 어떻게 설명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, 그러니까 그냥 저는 이런 거 씁니다. 펌프식으로 된 거. 근데 제가 지난번에 샀던 게 이름이 어딨더라? <coughs> 제가 그거를 다른 가게에서 샀었나 봅니다. 여기는 없는 듯 합니다. 비스무리한 걸 사야 되는데요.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제품은 좀 그러니까 묘해요. 그러니까 뭐야, 이렇게 몸에 바르는데 손에 바르는데 몸과 손에 바르라고 돼 있는데 얼굴에 발라라 말은 없거든요. 그래서 좀 그게 조금 애매해요. 그래도 저는 처음에 찝찝했지만 그냥 제가 바릅니다. Normal to dry skin. 이거는 이렇게 향이 없는 거니까 이거 쓸까 싶네요. 가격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. 한 7불 정도 합니다. 7,000원. 뒤에 보면 ingredients 있잖아요. 그 안에 내용물 다 읽어봐도 뭔 내용인지 잘 모르는 이런 정말 안에 화학 제품도 들어있을 거고. 참, 내용도 모르면서 왜 써야 되는 이런 안타까움이 있습니다. 그냥, 여기 계산대인데요. 계산대 보면 한국도 그런지 모르겠는데요. 잡지들 이렇게 마지막으로 가게를 떠나는 사람들의 주머니를 지금 유혹하고 있습니다. 다 가십이잖아요. 누가 어떻게 만나고 헤어지고 그런 막장 이야기들이에요. 잡지를 멀리하세요. 쓸데없이 돈을 낭비하게 되고, 쓸데없는데 시간 보내게 되고, 쓸데없는데 죄짓는 일에 가담하는 게 됩니다. 이거 남의 이야기 다 이거 다 뒤에서 막 뭐라 말하는 거잖아요. 가십이에요. 그러니까 성경의 가십은 죄라고 합니다. 어떤 대부분의 저런 거 없는 이야기도 만들어내고, 또 지금 오드리 헵번, <laughs> 저 사람이 완벽한 사람 아니겠죠. 누구나 그렇듯이 죽은 사람, 이미 세상을 떠난 사람 오래전에 또 과거 이야기, 비밀 이런 거 이야기하고 있네요. 자, 쓸데없는데 관여하지 맙시다. 인생이 그렇게 하기에 너무 시간이 짧습니다. <coughs> Gift cards. 네, 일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. 오늘 제가 사는 건 달랑 2개.